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현금 매출 명세서 작성을 하실 텐데요. 내용을 좀 볼게요. 지금 세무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죠. 자, 현금 매출 명세서 작성 대상 업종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죠. 자, 이런 전문직 업종이면 작성을 해야 된다는 거 이따가 조금 이따가 그 유의사항에서 작성을 하셔야 되는 업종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보니까 내용을 보니까 어, 총 매출액이 일억 원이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부가세 별도 금액으로 총 공급가액이 일억 원이었다는 얘기고, 그리고 각각의 증빙 발급 내역이 나와 있어요. 자, 보시면 순수하게 현금 매출 부분이 팔만 원이란 얘기였죠. 자, 순수한 현금 매출 부분이 팔만 원이 있는데요. 자, 이, 어, 이거 외에도 요 팔만 원 외에도 어, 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보면은 주민등록번호 기재분이 있대요. 그렇죠? 공급받는 자 주민등록번호가 들어간 발급분이 있다는 얘기죠. 자, 현금 매출 명세서 작성을 하실 때에는 요 주민등록번호 기재해서 발급한 부분 있죠. 자, 그것까지도 포함을 하셔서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유의사항을 간단하게 보고요. 그 다음에 작성, 어, 서식 작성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현금 매출 명세서를 작성해야 되는 대상 사업자들. 일단 변호사, 공인회계사 등 전문 인적 용역자, 전문 인적 용역을 제공하는 사업자하고 예식장업, 부동산 중개업, 그리고 병의원도 작성을 하셔야 되는 거죠. 자, 이런 대상자들은 이런 업종을 하는 경우에는 현금 매출 명세서를 작성해서 제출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제출을 안 한 경우에는 그 제출 안 한 금액 있죠? 그 차이 금액의 일 퍼센트가 어, 현금 매출 명세서 제출 불성실 가산세가 부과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기재해야 될 내용이 요 세부적인 내역 있죠. 자, 그 공급받는 자의 인적사항 같은 것들이 들어가야 되는 내용들은 순수하게 현금 매출한 부분하고, 그리고 자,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하셨다 하더라도 주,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해서 발급을 하신 거, 자, 그런 내역들은 작성을 해 주셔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어, 현금 매출 명세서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현금 매출 명세서에 위에 합계금액 건수 들어가는데요. 어, 건수는 뭐 생략을 할게요. 건수는 발급 건수를 넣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생략을 하고요. 자, 금액은, 자, 금액은 일단 총, 어, 총 매출액이 일억 원이죠. 공급가액 합계액 넣어주시면 돼요. 공급가액 기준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자, 금액은 일억 원이 될 거고요. 자, 그리고 금액은 자, 일단 세금계산서 발급분부터 먼저 작성을 해볼게요. 건수는 생략하고 발급 금액이 구천구백만 원이에요. 구천구백만 원인데 구천구백만 원 중에 백만 원은 자, 주민등록번호 기재분이래요. 자, 주민등록번호 기재분은 자, 요거는 밑에 있는 현금 매출 명세를 작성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금액은 구천팔백만 원만 작성을 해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신용카드 발급분은 칠십만 원이죠. 그 다음 현금영수증 이십이만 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합계액이 자, 일억 원이 나와야겠죠. 일억 원이고, 그 다음에 밑에 여기 자, 명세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 내역은 요 현금 매출 관련된 부분이죠. 자, 현금 매출 부분은 작성을 안 했는데, 자, 순수한 현금이 팔만 원이 있고요. 그리고 아, 그 중에 아, 여기 세금계산서 발급분 중에 백만 원은 백만 원은 주민등록번호 기재분이라 했죠. 그래서 여기 현금 매출 부분에는 백팔만 원이 기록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합계하시면 일억 원 맞나요? 자, 맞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어, 현금 매출 명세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전자세금계산서 발급한, 발급한 구 공급받는 자 인적사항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성명은 그 다음에 거래일자, 그 다음에 공급 대가 금액이죠. 그러니까 부가가치세 포함 금액. 그래서 백십만 원, 공급가액은 백만 원, 부가가치세 십만 원. 아이고, 합계 금액이었죠. 자, 그 다음에 밑에 순수하게 현금 매출, 현금 매출한 그 대상의 인적사항을 넣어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기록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공급 대가 합계액은, 자, 공급가액 합계액 백팔만 원, 백십팔만 팔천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죠. 현금 매출 명세서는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 자, 이거는 어, 작성하시는 데 있어서 어렵지는 않고요. 근데 어, 작성 꼭 하셔야 되는 대상 사업자들 빠뜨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어, 가산세가 일 퍼센트가 부과가 되니까 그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어, 세금계산서 발급분이라 하더라도 공급받는 자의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해서 그렇게 발급을 하셨으면 그 내역도 밑에다가 현금 매출 명세에다가 작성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 요거 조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는 부가가치세 신고서 반영도 한번 해볼까요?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는 세금계산서 발급분이 얼마 들어가야 돼요? 자, 현금 매출 명세서에 현금 매출 부분에 백팔만 원 들어갔다고 해서 여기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구천팔백만 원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죠. 자, 세금계산서 어쨌든 발급한 거죠. 그래서 구천구백만 원이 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들어가면 되고요. 자, 그리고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 발행분이 구십이만 원이죠.
한 이천 원. 자, 그 다음에 그 외에 어, 이런 것들 발급 안 했죠? 세금계산서나 신용카드 또는 현금영수증 이런 것들 발급 안 한 내역이 자, 팔만 원이란 얘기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합계 금액이 총 일억 원에 천만 원 이렇게 기록이 되겠네요. 그쵸? 자, 여기까지 해서 현금 매출 명세서 작성 방법 요령을 설명드렸습니다. 네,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